안녕하세요. 헐크버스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집, 그 뭐더라? 에이, 제목은 몰라요. 어쨌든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내 생일이야. 가족이 기다리겠지? 가봐야겠어. 창문이야. 언제처럼 또 침대 밑에 있는 건 아니지? 그건 아닐 거고. 여기밖에 없어. 침대. 헐, 여기 있네. 레버. 집 탈출할까? 아니야, 일단 여기부터. 저 뭐야? 가죽은 없고 시체만 있잖아. 오타. 오, 먹잇감이다. 제가 왜 특별해? 튀자. 야, 이렇게 빠졌어. 가자. 잠깐. 레버 어떡해. 응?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. 왜 두 개지? 아, 문이 두 개지, 참. 한 개, 두 개. 하지만 난 한 개만 되겠죠. 그리고 이건 버리겠다. 예! 응? 빨리 튀자. 이거 불길한데? 이거? 어? 이거 불길한데? 이거 버튼 있는데. 아! 살려줘! 버그 찔까? 이. 이건 버그 찔 수밖에 없다.
두두두두두두두두. 나는 저 우리가 만든 내 그저만 뭐 즐거운 그렇게 깨지. 다른 집을 찾아서 살자. 하고 싶은 얘기야. 어, 집이다. 오래된 집이네. 이거 딱 봐야 오래된 집인데. 동굴 있고. 문 열려있다. 헐. 이거 백 퍼센트 redstone 거미줄. 동굴. 잠깐. 여기 비스번트 있던 거. 아닌가? 헐. 골렘이 뒤쫓아왔죠. 복제할 것 같아. 안 되겠죠. 이상한 땅을 파자. 이상한 땅이 여기 있네. 음, 설치해야겠다. 불길에. 짠짠짠. 어, 멀리다. 와, 멀리다. 귀여워. 안 무서워. 이 피타 레드즈. 뜨드드드드. 자, 에이! 아유, 깜놀했어. 아까 거기는 어쨌든 티자. 횃불. 횃불이니까 redstone 아니겠지? 뒤다 가보자. 저 액자는 나중인 것 같아. 철링은 다 불길해. 철링은 다 불길해. 저기 열자 주지도 있죠. 난 이쪽을 밀겠죠. 가나다라마 아이요. 창과 몸이 만나서 글자를 만들어요. 가나다라마. 음, 뭐야. 어, 울타리 물 있구나. 자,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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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
음, 음. 오이. 이, 여기서 살자. 배드 엔딩. 왜 배드 엔딩이야? 나 해피엔딩 할 거야. 나 해피엔딩 할 거야. Redstone 가자. Redstone의 해피엔딩이다. 집안, 잠깐. 와, 난 중력을 거스르는 자다. 중력을 거스르는 자. 둥둥 두둥 둥둥 두둥. 그리고 이건 유리창 카펫. 띠띠. 안 떠지지롱. 안 나고 있죠? 이거 서바이벌이야. 유후 말레 노래 야 유후 유후. 아, 왜 여기는 그 중력을 거스르는지. 잠깐, 이거 뭐지? 여기 뭐가 있어? 문이네. 잘 안 부셔지니까 백 퍼센트 철문. 뭐야? 얘 죽이면 뭔가 나오는겨? 그거야? 얘, 얘 죽여야 돼? 얘 죽여야 해피엔딩 나와? 얘가 엄마 아빠 죽여주니까 얘 죽여야 돼? 피 엄청 많은데? 얘 곡괭이로 때려야 돼. 어. 해피엔딩. 해피엔딩은 어디 있어? 해피엔딩 어쩌? 이번엔 여기 살펴보자. 그, 아, 아이요. 참, 어, 어, 렉이, 렉이 끝났다. 끝났다. 음.
음. 이것도 부셔야 되는 건 아니지? 제작가님 보고 있나? 뭐야. 어이! 별개란이 안 가고 여기 있자. 해피엔딩. 이건 해피엔딩이 아니야. 이게 해피엔딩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이제 여기서 살아야 되잖아. 이게, 이게 뭐가 해피엔딩이야. 됐어. 이거 이거야. 최악의 배드엔딩이야. 에이, 나 좀 살려달라고. 난 차라리 죽음을 선택하겠어. 에, 에, 예, 살려줘. 난 죽음을 선택. 저 댁은 좋겠다. 이, 마, 네 행복하게 살자. 야, 같이 가. 이제 이걸 밟으면 넌 떨어지겠지? 쿡쿡쿡. 이걸 밟으면 넌 떨어질 거야. 뭐야, 왜 안 떨어져? 왜 이것만 떨어지는데? 이, 이건 티엔티랑 떨어지는 블럭이기 때문이다. 난 이거 울타리 부술 거야. 티엔티가 떠, 티엔티가 폭발할 때는 떨어져서 이렇게 된다. 터질 때 딱 내려가니 함정이랄까 뭐랄까. 띵띵띵 중력을 거스르는 자. 그럼 끝.